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권력이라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권력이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지 얻을 수 있는 능력이 이 권력이 되겠습니다. 아주 중요하고 아주 자존감을 채워주는 아주 멋진 거죠. 그렇지만은 이 권력에 중독이 되면은 내가 원하는 걸 다 할 수 있으니까 여기에 중독이 되면 벗어나기가 힘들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권력자는 자기의 권력에 맞는 책임과 의무를 다 해야만 됩니다. 자기의 뭐 권력을 남용하거나 멋대로 하다가는 일찌감치 목이 잘릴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그 책임과 의무를 성실하게 수행을 해야만 올바른 권력자가 되겠습니다. 권력자가 자신의 책임과 의무에 충실하고 겸손하게 되면은 그 조직은 상당히 번성하게 돼 있지만은 권력자가 자신의 권력을 남용을 하고 오만에 빠지고 사리사욕에 빠지게 된다면은 그 조직은 결국에는 멸망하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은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이 권력을 쥐게 되면은 가장 높은 자리에 있고 마음대로 하기 때문에 오만과 사리사욕에 빠질 위험이 상당히 많게 되죠. 인간의 본능이 원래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를 극복하는 것이 가장 심각한 문제고, 그럼으로 인해서 권력자, 리더는 다른 사람보다는 좀 더 올바른 사람이, 도덕적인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사람이라는 게 나이가 들고 또 세월이 가다 보면은 그 관성이 붙고 당연히 내가 누려야 된다, 내가 최고다, 왕권신수설, 왕의 권리는 하느님이 주신 것이다, 뭐 이런 오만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그 인간의 탐욕과 본능을 극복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그 제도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제도가 여태까지 현대사회로 넘어올 때까지 계속적인 피를 보면서도 올바른 제도를 향해서 우리 인류가 전진을 해왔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 와서는 이 세상과 이 사회가 폭력이 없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 이 올바른 제도를 만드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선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접 선거를 하는 것으로 인해서 이 세상이 보다 더 민주화가 되고 보다 더 좋은 사회가 돼가고 있는 것입니다. 직접 선거를 통해서 선거권을 획득을 할 수 있어야만 여자라든가 흑인이라든가 이런 그 약소층, 이 사람들이 제 목소리를 낼 수가 있고, 그러면서 사회가 투명해지고 평등해지고 그러면서 사회가 번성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올바른 제도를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국이 여러 번 나타났죠. 뭐 로마 제국도 있었고 오스만 제국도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영국이 이제 해가 지지 않는 그런 식민지의 제국이 있었죠. 중국에서도 이제 뭐 여러 진시황의 진 제국도 있었고 그다음에 한나라, 뭐 청나라, 명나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국이 상당히 계속 이어져 왔는데 이 그 제국이라는 것은 한 나라가 아주 강성해서 주변의 나라들을 거의 다 통치를 하고 이런 거겠죠. 몽골 제국 이런 식으로 해서 몽골 제국이 이제 뭐 한 200년, 300년 동안 전 세계를 지배를 했듯이 나폴레옹 제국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 제국은 수많은 영토와 다양한 인종을 통치해야 되는 부담이 있습니다. 당시 몽골 제국이 이제 1200년대에 아주 강성했죠. 그다음에 이제 몽골의 피를 이어받은 또 다른 중앙아시아에 발원된 티무르 제국이 이제 1400년대에 또 아주 강성했죠. 이런 그 몽골 제국 같은 경우에는 인구는 몽골이 100만 명밖에 안 되지만은 이 중에 10%인 10만 명의 군사를 가지고 전 세계를 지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몽골 제국은 그나마 관용의 정신이 있었고 외부의 이민족들과 그 문화를 많이 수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동맹국들을 자기의 품 안에 안았으며 동맹국들의 마음을 얻고 동맹국들의 기술과 이민족 그 자원을 잘 활용을 했던 것입니다. 그다음에 이런 것들은 전부 이제 신뢰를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몽골 제국과 같은 말을 타고 다니는 기마민족이 한 말 중에는 말 위에서 천하를 얻을 수는 있지만은 말 위에서 천하를 유지할 수는 없다 하면서 기존의 그 한족, 중국의 원래 그 한족들의 어떤 그 제도라든가 문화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수용을 해서 어떤 그 관리 시스템을 만들고 제도를 만들고 그래야만이 이제 국가가 오랫동안 유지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말 위에서는 그냥 뭐 쳐들어가서 뭐 뺏고 하는 것밖에 안 되지만은 그렇게 해서는 제국을 유지할 수가 없다. 어떤 제도를 만들고 살기 좋은 어떤 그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 그게 이제 그 몽골 제국에서 깨달은 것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유럽에서는 이제 상당히 오랫동안 유럽을 지배를 했던 가문이 이제 합스부르크 가문이 있습니다. 이 합스부르크 가문은 이제 원래 그 유럽의 중심부에 있던 오스트리아와 이제 헝가리 뭐 이쪽을 기반으로 해서 독일 뭐 이쪽을 기반으로 해서 상당히 유럽 쪽에서 강성한 가문이 이제 합스부르크 가문이 되겠죠. 이 합스부르크 가문이 이제 나중에는 이제 신성 로마 제국이 되죠. 그지만 이제 얘네들이 또 이제 스페인까지도 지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합스부르크 가문이 아주 막강했는데 당시 이제 1492년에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을 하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1515년에 그 스페인 사람인 피사로가 그 페루의 잉카 제국을 또 점령을 하죠. 그 다음에 이제 1500 뭐 한 29년인가 뭐 요때쯤 돼서는 또 다른 스페인 사람이 그 이제 멕시코의 이제 마야 문명을 또 점령을 하면서 스페인이 이제 그 식민지 개척의 최첨단에 나서 1500년대 초반에 엄청나게 이제 그 중미, 멕시코, 네, 남미의 뭐 페루, 뭐 볼리비아, 뭐 이런 데를 이제 다 지배를 하고 식민지를 하면서 이쪽에서 엄청난 은광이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금이라든가 은이 상당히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그 지하 자원을 캐가지고 스페인으로 다 가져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나라가 아주 부자가 되죠. 이제 은이 이제 잔뜩 쌓이니까. 그래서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국력이 강해지니까 그 당시에 이제 스페인의 왕이면서 그다음에 이제 그 오스트리아 헝가리의 왕인 합스부르크 가문의 스페인 왕 펠리페 2세, 이 사람의 이름을 따서 이제 필립 2세 뭐 이래서 이제 필리핀이 이제 그때 이제 이름이 그렇게 정해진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은 이제 독일식으로 말하면 이제 카롤 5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독일에서는 카롤 5세, 스페인에서는 이제 필립 2세, 펠리페 2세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명칭이 두 개였지만은 아무튼 이 사람이 합스부르크 가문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로서 28살의 황제로 즉위를 하게 됐는데, 이 사람이 이제 그 돈이 많으니까 그 아메리카 대륙에서 가져온 그 은을 가지고 전 세계에서 걷어들인 식민지에서 걷어들인 금은 보화를 활용을 해서 이 통치 기간 동안에 이제 영국 옆에 있는 영국, 프랑스, 그다음에 이제 오스만 투르크, 이제 오스만 제국이죠. 이 전쟁을 자꾸 일으킵니다. 이제 돈 있으니까 전쟁을 한 거죠. 그래서 전쟁을 하다 보니까 전쟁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죠. 전쟁을 하려면 뭐 병사들 월급도 줘야지, 뭐 먹여줘야지, 무기도 사야지, 그러니까 돈이 엄청나게 들기 때문에 전쟁 비용으로 이 많은 돈을 다 써버리고 더군다나 그것도 부족해서 40%의 이자를 내면서까지 이제 그 대출 돈을 빌려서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스페인이 재정적으로 몰락을 하게 되면서 요 틈을 타서 영국이 급부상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국이 이제 그 헨리 8세 다음에 왕이 된 엘리자베스 1세부터 영국이 아주 강대국으로 부상을 한 게 이런 시기적인 틈을 잘 탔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권력자가 자기가 오만에 빠지게 되고 남들을 받아들이지 않고 남들을 무시하고 깨부시려고 하는 비관용주의로 나가면은 결국에는 이 합스부르크 가문과 같이 멸망하게 된다는 것을 보여준 것이 되겠습니다. 로마 제국이 아주 그 강대했죠. 로마 제국이 기원전 753년에 로마가 건설이 되어서 그 서로마 제국, 로마, 이탈리아 로마의 서로마 제국이 멸망한 것이 서기 이제 473년 뭐 이 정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원전 750년부터 서기 470년까지, 그러니까 거의 한 1200년 동안이나 유지된 서로마 제국. 그 다음에 이제 동로마 제국은 이제 거기서부터 한 1000년을 더 가죠. 그래서 이제 서로마 제국, 로마가 멸망한 것이 453년이지만은 동로마 제국, 비잔틴 제국이 멸망한 것은 1453년이기 때문에 로마 제국이 멸망한 지 1000년을 더 서로마 제국이 유지가 됐다. 그래서 이제 서로마 제국만 따지면은 1200년의 역사, 거기다가 이제 동로마 제국까지 플러스를 하면은 2200년 동안 제국이 유지가 된 것이 이 로마 제국입니다. 이 로마는 이민족을 많이 받아들였죠. 그래서 자기가 통치하는 속주에서 그 속주 출신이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속주인 뭐 스페인, 그다음에 이제 속주인 저쪽에 이제 그 이란 쪽, 페르시아 쪽이죠. 아니면은 이제 속주인 튀르키예, 지금의 이제 터키죠. 튀르키예 뭐 이쪽에 오스만 뭐 이런 쪽에 있는 그다음에 북아프리카에서도 나왔죠. 북아프리카 출신의 이 사람, 그 속주 출신 사람들이 로마 제국의 황제까지 오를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오픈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로마는 모든 종교의 자유를 허용하고 이민족들에게도 로마의 시민권을 주면서 관용주의로 나간 거죠. 그래서 로마는 이민족을 절대적으로 강압적인 힘으로 정복한 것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품에 안았고 그들에게 신뢰를 주었던 것입니다. 하지만은 제2차 세계대전과 만주사변을 일으킨 일본 제국은 자신의 혈통의 우수성을 주장하면서 이민족을 아낌없이 탄압하고 죽였습니다. 일본이 난징에 들어가서 난징 학살을 일으켜서 30만 명의 중국인들을 죽인 것도 있습니다. 일본은 비관용주의로 나갔고 결국은 멸망하게 됐습니다. 일본은 지금도 과거의 잘못을 인정하지도 사과하지도 않으면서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하는 등 오만의 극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독일은 2차 세계대전 때 히틀러가 저지른 잘못을 공식적으로 사과를 하고 독일의 총리인 브란트 서독 총리가 그 이 폴란드의 이 그 2차 세계대전 그 유대인 묘소를 찾아가서 두 무릎을 꿇고 정식적으로 총리가 무릎을 꿇고 사과를 한 것이 독일이 되겠습니다. 또한 이 전쟁 피해에 대한 배상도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독일이 그렇게 이제 2차 세계대전 때 멸망했지만은 지금 유럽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 또 가장 기술력이 강한 나라가 되겠습니다. 히틀러는 자신이 아리아인의 후손이라는 순수 혈통을 주장하면서 죄 없는 600만 명의 유대인들을 아낌없이 죽였던 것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리스 쪽도 이제 옛날에 그리스가 엄청 강했죠. 그리스가 이제 거의 이제 제국이었는데 그리스에서 아테네와 이제 그 아테네가 이제 제일 강했죠. 그래서 이제 아테네가 코린토스 이제 그 구약 성경에는 고린도 전서가 있는데 이게 바로 이제 코린토스입니다. 고린도 전서가. 그래서 아테네는 코린토스와 경쟁을 하던 참주 정치 시절, 그러니까 그 기원전 그리스가 참주 정치를 하던 시절, 그러니까 기원전 뭐 한 400년, 500년 뭐 이 정도 옛날 얘기죠. 옛날에는 이제 관용적인 나라였지만은 이 지중해를 지배하는 그 제국이 위치에 정상에 오르자 오만해지고 탐욕해지면서 점점 비관용으로 나라로 변했고 결국은 이제 몰락하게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가 이제 그 펠로폰네소스 전쟁에서 그 스파르타한테 이제 지면서 이제 멸망을 한 것이 그 이제 그 기원전 뭐 한 200년, 300년 뭐 요 정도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 결국에 기원전 한 60년경에는 이제 로마의 지배를 받게 되지만은 그 전에 이제 기원전 1000년경부터 해서 기원전 1000년경에는 이제 그 트로이 전쟁이 있었죠. 그래서 트로이 전쟁 때 이제 그 터키 맨 그 서북쪽에 있는 트로이를 점령을 하고 공격을 했죠. 그리스가 이겼죠. 이게 이제 기원전 1000년경이었고 그 이후로 이제 계속 그리스의 참주정치 시절에 그리스가 아주 막강하게 그 지중해를 지배하고 있었지만은 결국에는 이제 그 스파르타 전쟁을 하면서 그리스가 이제 자신의 델로스 동맹을 만들면서 주변의 식민지들한테 복종을 강요를 하고 뭐 이제 그 반란도 많이 일어나고 뭐 이러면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멸망하게 된 것이 아테네가 되겠습니다. 스페인은 1492년에 아라곤 왕국의 페르디난트 왕이 유태인을 추방하면서 비관용으로 가게 되겠습니다. 당시 스페인은 카스티야 왕국과 아라곤 왕국으로 나누어져서 통치가 되고 있죠. 1492년에는 콜럼버스가 아메리카를 발견한 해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스페인을 보면은 여기 이제 그 포르투갈의 리스본이 있고요. 스페인에 있고 스페인의 수도 마드리드는 한 중앙에 있고요. 그 당시에 이제 카스티야 왕국이 여기 대부분이 이제 카스티야 왕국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아라곤 왕국은 이쪽에 이제 그 모퉁이 여기 이제 아라곤 왕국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아라곤 왕국의 왕이 이제 페르디난트 왕이 되겠고, 카스티야 왕국의 여왕이 이제 그 이사벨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 카스티야 왕국의 이사벨라 여왕과 이 그 아라곤 왕국의 페르디난트 왕이 결혼을 하죠. 그러면서 스페인이 통일되면서 그동안에 여기에 있던 그 마지막 무슬림 세력, 이슬람 세력이 이쪽에 있었는데 얘들은 이제 다 몰아내죠. 그래서 몰아내서 이제 이슬람 세력이 이제 마지막에 있었던 곳이 맨 밑에 스페인 밑에 있던 그라나다 지역이었는데 이슬람을 완전히 이제 몰아내죠. 기독교 세력들이. 그러면서 이제 1492년에 콜럼버스를 이제 그 아메리카를 모험하게 배를 세 척을 사주고 뭐 이렇게 해서 보내죠. 그리고 이제 스페인하고 여기 이제 프랑스의 국경에 있는 산맥이 또 있죠. 피레네 산맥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프랑스 남쪽이 이제 모나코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탈리아가 되겠고, 지중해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튀니지가 되겠고, 알제리, 그다음에 이제 모로코, 그다음에 이제 지브롤터 해협, 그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그 트리폴리, 리비아의 트리폴리가 되겠습니다. 그리스가 여기 있는데 그리스 이제 아테네가 있고, 여기 이제 펠로폰네소스 반도에 있는 그 스파르타 요 밑에 있죠. 그다음에 이제 코린토스는 요 북쪽에 있고요. 그래서 여기하고 이제 계속 아테네가 전쟁을 하다가 이제 결국에는 아테네가 이쪽에 막강한 식민지를 갖고 있던, 아테네가 식민지를 뭐 이쪽에도 있었고, 여기 흑해 쪽에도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 이탈리아 쪽에도 있었고, 그리스가 이제 엄청난 식민지를 운영을 하다가 다 뺏기고 이제 결국에는 이제 아테네가 이제 멸망을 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지중해에서 가장, 여기 이제 에게에서 가장 큰 섬인 크레타 섬이 되어 있고요. 키프로스 섬이 이제 터키 밑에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그리스 위에는 이제 마케도니아, 불가리아, 몬테네그로, 세르비아, 크로아티아 뭐 이런 그 발칸반도, 여기 발칸반도 지역의 나라가 되겠습니다. 지금 영국의 의사라든가 간호사들의 대부분은 인도 사람이나 케냐 사람들이 있습니다. 케냐는 아프리카죠. 그다음에 케냐는 이제 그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이 이제 케냐 출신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에 이쪽에 이제 똑똑한 젊은 사람들을 영국이 많이 받아들여서 이 사람들이 지금 영국에서 주류로 활동하고 있는 의사 간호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은 영국이 펼친 관용의 정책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중국은 지금 13억의 인구가 있습니다. 미국은 인구가 3억입니다. 하지만은 미국은 기축통화 달러를 발행하기 때문에 70억 전 세계인을 자신의 자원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관용과 개방적인 사회가 되겠습니다. 이민을 장려하고 재능 있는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미국은 달러가 전 세계 기축통화로 되면서 마음대로 달러를 발행을 하면서 자기네 경기를 부양하는 특권을 누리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수입되는 싼 가격의 공산품을 많이 소비를 하면서도 인플레이션이 없이 그동안에 소비를 즐겨왔던 것이 미국이 되겠습니다. 하지만은 시대는 바뀌고 있습니다. 중국이 점점 부상하면서 똑똑한 중국 사람들이 자신들의 화폐인 위안화 가치를 높이고 전 세계 기축통화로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축통화가 상당히 중요하죠. 내가 그 남들이 다 쓸 수 있는 돈을 내 마음대로 찍어내니까 내가 찍어내고 남들은 그 돈을 쓰고, 그러면서 이제 내가 그 이익을 이점을 누리는 거죠. 그 다음에 중국은 짧은 시간에 급성장해 왔기 때문에 치명적인 빈부격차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지방정부가 부채가 많고요. 정부에서도 부정부패가 많은 여러 가지 문제점이 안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인터넷 시대에 접어들어서 중국은 아주 무서운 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중국의 웹사이트인 알리바바가 인터넷 쇼핑 할인 행사를 했는데 단 하루 만에 10조 원의 매출을 올렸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소비력이고 어마어마한 사업 기회가 되겠습니다. 또한 지금 제주도라든가 서울의 남산에 가면 주변에 떠드는 소리가 모두 중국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그만큼 중국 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있고 전 세계로 그 실력을 펼치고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국이 인구가 지금 13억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4천만 명, 우리나라 인구와 비슷하죠. 4천만 명 이상이 엄청난 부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인도도 인구가 10억 5천만 명인데 인도의 장점은 젊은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인도는 아직 민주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결혼을 하게 돼서 여자가 차별을 받게 되죠. 결혼을 해서 여자가 남자한테 두드려 맞거나 살해를 당하는 여성 인권이 엉망인 나라가 되겠습니다. 자유와 평등, 인권, 기회의 균등 등 사회적, 문화적으로 성숙되지 못하면은 결코 강대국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리더가 중요합니다. 리더는 사회 전체의 정치, 경제, 문화, 예술, 종교 뭐 이런 전반적인 거에 대해서 선진화를 이루어대고 이를 위해서는 어떤 제도를 잘 만들어 놓아야 되겠습니다. 지금 세상에서도 가장 중요한 덕목은 노자 사상이 되겠습니다. 노자의 무위이치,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 이런 거죠. 아무것도 안 하면서 통치를 한다는 노자의 도교 사상은 아주 심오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아주 그 번성기인 요순시대, 아주 우리 후대 사람들이 본받고 싶어져 하는 요순시대의 그 예를 들어서 요임금, 순임금이 있었죠. 그 예를 들어서 그 요임금, 순임금 같은 경우에는 임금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하루 종일 앉아서 바깥만 내다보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정치라든가 경제라든가 모든 활동들이 밑에 있는 똑똑한 신하들이 알아서 잘하게 된다. 뭐 이런 무위이치의 사상이 있습니다. 중국이 대만과 싸우려고 하고 영토 분쟁을 벌이게 되면은 중국한테 여러 가지 국제적으로 불리하게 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과학과 기술에 집중해야 되고 나라가 작기 때문에 외교에 전력을 다해야 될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가 보면은 인도의 수도가 여기 델리죠. 델리 가까운 곳에 이제 유명한 아그라가 있고요. 아그라 이쪽으로 해서 자이푸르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그 주요 관광지가 되겠고, 인도 맨 북쪽에는 영토 분쟁 지역인 까슈미르 지역이 있습니다. 파키스탄, 중국, 그다음에 인도 세 나라가 영토 분쟁을 벌이고 있는 곳이고, 인도의 이쪽 동쪽 끝에는 캘커타가 있습니다. 옛날에 콜카타라고 했는데 이 캘커타는 영국이 인도를 식민지로 할 때 처음으로 동인도 회사가 도착해서 근거지를 삼은 데가 캘커타가 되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뭄바이는 이제 인도에서 가장 큰 도시가 되겠죠. 여기는 이제 봄베이라고 그러는데 뭄바이, 여기는 이제 영화 산업 발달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인도의 헐리우드가 되겠죠. 그다음에 이제 스리랑카 섬이 있죠. 그래서 인도는 지금 요 북부 지역은 여기 파키스탄은 이제 그 무슬림이죠. 그다음에 이제 여기 방글라데시도 무슬림이고, 그다음에 인도 북부 지역은 여기 이제 그 무슬림의 영향이 많지만은 그나마 이제 그래도 이제 그 인도는 여기 힌두교가 주로 주종교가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는 이제 여기에는 이제 그 불교, 스리랑카도 불교, 이렇게 해서 이제 불교가 이게 퍼져 있는 걸로 돼 있고, 이쪽에 이제 히말라야 산맥과 이쪽으로는 이제 파키스탄과 요 아프가니스탄 사이에는 이제 힌두쿠시 산맥이 있습니다. 여기 힌두쿠시 산맥이 있고, 이쪽 인도와 그다음에 이제 여기 그 인도와 이쪽에 그 사이에는 지금 히말라야 산맥이 있죠. 그래서 이제 네팔과 부탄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본이나 북한과 분쟁을 자꾸 일으키면은 이런 지역적인 분쟁과 강경파의 긴장을 불러일으켜서 자본시장에서 불안을 초래하고, 우리나라 원화가 매도가 되고 원화가 값이 추락하는 등 대한민국에 불리해집니다. 그래서 일본이나 북한과 분쟁을 만들어서는 안 되겠죠. 평화적으로 잘 유지, 외교를 잘해야 되겠죠. 일본과는 이제 독도 분쟁 문제라든가 위안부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떤 그 폭력이 아닌 평화적인 실력으로 저지를 해야 됩니다. 시간을 두고 머리를 써서 이겨야만 합니다. 따라서 미국이나 중국이나 대한민국 모두 다 때를 기다리면서 시간을 두고 인내할 줄 알아야 됩니다. 너무 성급하게 폭력적으로 나가면 안 된다 이거죠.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낫다는 말입니다. 미래학자인 폴 케네디가 이렇게 말합니다. Do nothing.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 이런 식입니다. 감사합니다.